안녕하세요. 오늘은 말이라는 주제로 조용히 하지만 깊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어느 날 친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넌 왜 항상 할 말이 그렇게 많아? 처음엔 그냥 웃어 넘겼어요. 근데 이상하게 그 말이 자꾸 마음에 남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문득문득 제 말을 돌아보게 됐어요. 나는 정말 필요한 말을 하고 있는 걸까? 혹시 말로 누군가를 지치게 하진 않았을까? 살다 보면 그런 순간 있잖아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더 따뜻해지는 사람, 오히려 말을 줄였더니 관계가 편해지는 순간. 그때부터 알게 됐어요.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꼭 지혜로운 건 아니라는 거요. 오히려 말의 무게가 더 중요하다는 거요. 한 시청자분이 이런 댓글을 남기셨어요. 말하는 걸 좋아하는데 말하다가 실수하거나 덧없음을 느껴서 요즘은 자꾸 자제하게 됩니다. 이 고백 여러분도 공감하시나요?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누군가에게 더 잘 보이고 싶어서 혹은 분위기를 좋게 만들고 싶어서 꺼낸 말들이 나중에 돌아와 부끄러움으로 남았던 적 있지 않으셨나요? 그 시청자의 말처럼 말이란 건 하다 보면 덧없습니다. 순간의 감정으로 던진 말이 누군가에게 오래도록 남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점점 말은 줄고 표정이나 태도로 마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는 단지 조심스러움 때문이 아니라 그만큼 말의 무게를 아는 사람이 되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많은 댓글들에서 공통적으로 보였던 건 말을 줄이게 되는 나이의 무게였습니다. 예전엔 수다스럽던 내가 어느 순간부터는 말수가 줄어든 걸 느끼며 스스로 놀란다는 이야기들. 그건 늙었다는 게 아니라 어른이 되어간다는 증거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모르게 쓸데없는 말이 늘 많았구나. 이제 혼잣말도 줄여야겠다. 그리고 또 이런 말도 있었죠. 말을 많이 하면 어디선가 꼬투리가 잡힌다. 말이 많으면 결국 실언을 하게 된다. 그게 바로 현실이죠. 요즘처럼 말이 너무 많은 세상, 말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우리는 서서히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말을 줄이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침묵하는 게 아니라 말보다 더 강한 것을 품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조용하지만 묵직합니다. 무언가를 말하지 않아도 믿음이 가고 설명하지 않아도 분위기를 만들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댓글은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나도 예전에는 말이 많았고 나서길 좋아했는데 지금은 손해만 보는 걸 느끼고 말수를 줄이게 됐다. 이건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성숙입니다. 그리고 이 말도 기억에 남습니다. 어른이란 자아 성찰을 할 줄 아는 사람이다. 그렇습니다. 말을 줄이고 그 사이에 나를 들여다보는 것. 그게 어른이 되어가는 길이죠. 한 사람의 품격은 목소리의 크기가 아니라 말의 깊이에서 느껴집니다. 그리고 말보다 훨씬 오래 기억에 남는 건 그 사람이 가진 묵묵한 태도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가진 자의 여유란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귀 기울이게 만드는 힘이다. 여러분은 혹시 말하지 않아도 매력 있는 사람을 본 적 있으신가요? 말이 없어도 궁금해지고 입을 열면 더 집중하게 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자기만의 철학과 기준이 있다는 것. 한 시청자분은 말했습니다. 한석규 같은 사람은 말이 없어도 품격이 느껴지고 말 한마디에서도 깊이가 묻어난다. 물론 우리는 배우도 아니고 대단한 철학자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고 한마디라도 더 신중하게 하는 사람이 되려는 마음, 그건 누구나 가질 수 있죠. 요즘 많은 사람들이 이런 고민을 합니다. 내가 했던 말이 상처가 되었을까? 괜히 나섰던 건 아닐까? 지금 그 말을 안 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고민을 한다는 건 그만큼 성숙해졌다는 뜻 아닐까요? 저는 요즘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을 잘하려 애쓰기보단 안 해도 괜찮은 말을 거르자. 그리고 되묻습니다. 지금 이 말 꼭 해야 할까? 어떤 분은 이런 말도 했어요. 멋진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말이 멋져 보이려면 그 사람 자체가 멋져야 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즘 멋진 말보단 멋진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조용히 들어주는 사람, 가르치기보다 기다려주는 사람, 말 대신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 나이가 들수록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집니다. 이 대목도 인상 깊었어요. 가만히 있어도 품격이 느껴지는 사람은 이미 많은 걸 비워낸 사람이다. 그렇습니다. 겉으로 떠들지 않아도 속이 가득 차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단단함으로 존재를 증명합니다. 그리고 그 단단함은 실패와 고통 속에서 생겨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시청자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계속 잘 됐으면 인간이 안 됐을 거예요. 고통과 실패가 겸손과 성숙을 주더라고요. 그 말에 깊이 공감합니다. 우리는 실패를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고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자면 성공하는 사람보다 단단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성공은 순간이지만 성숙은 평생을 지탱하는 힘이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중요한 이야기, 많은 분들이 말했습니다. 젊음은 찬란하지만 늘 좋은 것만은 아니었다. 젊었을 때는 불안하고 조급했지만 지금은 평온하다. 젊음이 사라진 자리에 남는 건 오히려 더 단단해진 나다. 그 말들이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 한 분은 이런 표현도 했죠. 말 많은 시절을 지나고 이제 조용히 나이 들어가는 게 즐겁다. 이 영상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말보다 행동, 지식보다 태도, 설명보다 존재감, 그것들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된 사람들, 말을 줄이며 마음의 크기를 키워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진짜 어른이고 진짜 멋진 사람 아닐까요? 이제 마무리하며 이런 말을 남기고 싶습니다. 말은 하늘로 올라갔다가도 사라지지만 태도는 사람의 기억 속에 남습니다. 말은 기록되지 않아도 잊히지만 당신의 눈빛, 목소리 톤, 손끝의 진심은 오래 기억됩니다. 그러니 말이 부족하다고 불안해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조용히 단단하게 살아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